함석헌 1901년 3월 13일에서 1989년 2월 4일. 사상가, 민권운동가 겸 문필가. 명동사건, YWCA 위장 결혼식 사건에 연루되어 재판에 회부되는 등 많은 탄압을 받았다. 폭력에 대한 거부, 권위에 대한 저항 등 평생 일관된 사상과 신념을 바탕으로 항일, 반독재에 앞장섰다. 1901년 평안북도 용천군 불화면에서 출생하였다. 부친은 한의사였으며 주변에서 신망이 높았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었다. 당숙부 함일형이 세운 삼천지에서 한학을 수학한 후 1914년 덕일학교를 졸업하였고 1916년에 평양고등보통학교를 다니다가 3.1운동에 가담하였는데 이때 학교 교육에 실망하여 학교를 그만두고 낙향하였다. 이후 1923년에는 오산고등보통학교 3학년에 편입하여 들어갔는데 이곳에서 민족에 대한 의식이 성장하였고 기독교를 접하게 되었다. 일본 유학. 오산학교를 졸업하고 1924년 일본으로 유학을 떠났으며 도쿄 동경고등사범학교에 입학하였다. 일본 유학 중에 관동대지진이 일어났는데 당시 일본인들은 관동대지진으로 발생한 혼란을 조선인과 일본 사회주의자의 책임으로 돌리고 이들을 무차별하게 학살하였다. 함석헌은 이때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 몰렸으며 자신도 경찰에 체포되어 감옥에서 생활하였다. 이후 함석헌은 자기를 그곳에 있게 하여 그 끔찍한 경험을 하고 그 속에서도 죽지 않고 살아남아 오늘까지 있게 한 것은 그 광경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로 전하라고 해서였다고 회상하였다. 일본 도쿄고등사범학교에서는 무교회주의자이자 우치무라 간조 내촌 감삼의 문화에서 기독교를 공부하였는데 이때 받은 영향이 매우 컸다. 함석헌은 우치무라의 영향으로 어떠한 종교적인 제도나 형식, 교리와 교의 제도 등을 거부하고 저항하였다. 당시 도쿄에서 함께 공부하며 뜻을 같이 하는 김교신, 송두용, 정상훈, 유석동, 양인성 등과 동인을 조직하고 무교회주의자의 동인지인 성서조선을 창간하는 데 참여하였다. 성서조선은 조선에서 무교회적 기독교의 정체성을 주창했는데 현실적인 욕망에서 해방되는 것이 중요하며 이를 의라는 개념으로 설명했다. 당시 함께했던 인물 중에는 함경도 함흥 출신인 김교신이 있었으며 그와 평생지기로 지내게 된다.
계우회 사건. 1928년 귀국하여 1938년 3월까지 무교에서 교사 생활을 한 후 사임하고 1940년 평양 근교에 있는 송산 농사학원을 인수하였다. 이곳에서는 오전에는 학교를 열어 공부하고 오후에는 농사를 지었다. 하지만 계우회 사건으로 평양대동경찰서에 체포되어 1년간의 옥고를 치렀다. 계우회 사건은 송산 농사학원의 전 원장이었던 김도혁의 항일운동으로 관련자들이 체포되었는데 이때 함석헌도 체포되었다. 성서조선 사건. 1942년에는 조선에 돌아와서 계속 발행했던 종교지 성서조선지가 일본의 탄압으로 폐간되는 사건이 일어났다. 1942년 3월호에 실린 글을 문제 삼아 발행인과 독자들 수십 명이 체포되어 투옥되었다. 이때 함석헌도 체포되어 또다시 1년을 서대문 경찰서 감옥에서 미결수로 복역하였다. 이듬해 출옥하여 8.15 광복 때까지 은둔 생활을 하였다. 신의주 학생의거 광복이 되자 용암포자치위원회 위원장, 평북자치위원회 문교부장이 되었으나 같은 해 11월에 발생한 신의주 학생의거의 배후 인물로 지목되어 소련 당국에 의해 체포, 투옥되어 고문을 당하기도 하였다. 당시 이 사건으로 많은 학생들이 희생되었고 민족주의 활동을 하던 인사들이 탄압을 받았다. 그중 상당수의 사람들은 시베리아로 끌려갔다. 1947년 단신으로 남쪽으로 내려오게 되었는데 이때 어머니와 장남, 장녀와 헤어져 평생 이산가족이 되었다. 독재 정권과 투쟁. 남쪽으로 월남한 이후 종교단체에서 활동하였는데 퀘이커 교도로서 각 학교와 YMCA에서 성경 강론을 하였다. 1956년 남한에서 가장 영향력이 높았던 잡지 사상계의 주필이 되었으며 이때 장준하를 만나 평생의 동지로 교우하였다. 함석헌은 사상계를 통하여 주로 사회 비평적인 글을 쓰기 시작하였는데 한국 기독교에 할 말이 있다라는 글로 신부 윤형중과 신랄한 지상 논쟁을 펴 큰 화제를 일으켰다. 1958년에는 생각하는 백성이라야 산다라는 글로 자유당 독재 정권을 통렬히 비판하여 투옥되었고 1960년 이후 퀘이커교 한국 대표로서 종교활동도 활발하게 전개하였다. 1961년 박정희의 5.16 군사정변 직후부터 집권 군부 세력에 정면으로 도전하여 날카로운 비판을 가하였다. 1962에서 1963년 미국 국무부 초청으로 미국으로 갔으며 이때 미국 각지를 시찰하고 돌아온 후 언론수호대책위원회, 삼선개헌반대투쟁위원회, 민주수호국민협의회 등에서 활동하였다.
한일협정에 반대했으며 사상계 발행인 장준하와 함께 시국강연회를 개최하였다. 1967년 장준하가 시국사범으로 투옥된 상태에서 국회의원에 출마하자 그를 위한 선거운동을 지원하여 당선을 도왔다. 1974년에는 윤보선, 김대중과 민주회복국민회의를 조직하여 대표위원으로 활동하였으며 1988년에는 서울올림픽 평화대회 위원장으로 활동하였다. CR의 소리 발행. 사상계가 폐간되자 1970년에는 CR의 소리라는 잡지를 발간하여 민중계몽운동을 전개하였다. CR은 민을 나타내는 말로 한자말 대신 수순한 우리말을 사용한 것으로 CR 사상은 일반 시민들 스스로 주체성을 자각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또한 CR은 씨앗과 알을 의미하며 생명의 시작과 끝을 의미하기도 한다. 1976년의 명동사건, 1979년의 YWCA 위장 결혼식 사건에 연루되어 재판에 회부되는 등 많은 탄압을 받았다. 1981년 전두환이 주도하는 계엄군에 의해 CR의 소리가 강제 폐간되어 문필 생활을 중단하였다. 인촌상 수상과 사망. 1984년 10월에 창당된 민주통일국민회의 고문을 지냈으며 1987년 제1회 인촌상을 수상하였다. 1989년 2월 4일 지병으로 사망하였다. 2002년에는 건국 훈장이 추서되었다. 폭력에 대한 거부, 권위에 대한 저항 등 평생 일관된 사상과 신념을 바탕으로 항일, 반독재에 앞장섰다. 저서의 뜻으로 본 한국 역사, 수평선 너머 등이 있다.